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책 연옥실화 읽어드리겠습니다. 결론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직 더 이십만 시간을. 한 죄수가 십일 년 전부터 감옥에 갇혀 있었다. 어느 날 그 슬픔을 견디기 어려워지자 당시에 대단한 세력을 갖고 있던 어떤 부인에게 다음과 같은 탄원서를 제출했다. 부인, 천칠백육십 년 금년 이달 이십오일로 제가 감옥에서 고생한 지 십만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십만 시간을 더 고생해야 합니다. 아, 십만 시간. 병자가 고통 때문에 밤에 잘 수 없을 때 똑딱거리는 시계소리를 하나하나 세는 것처럼 이 불쌍한 죄수는 시간을 일일이 세고 있었던 것이다. 현세 감옥에 갇힌 사람이 이렇다면 연옥 불의 감옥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어떻겠는가? 연옥의 일부는 이승의 하루 같고 하루는 일 년, 백 년, 또 천 년처럼 길다. 이를 생각한다면 소죄라도 짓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다. 또 보속해야 할 잠벌은 후세까지 남겨놓지 말고 이승에서 보속하도록 힘을 다해야 할 것이다. 구해다오. 수십 년 전 대단히 무서운 중죄가 신문에 게재되었다. 즉, 한 청년이 타락하여 다른 한 사람과 함께 자기 어머니를 죽이려고 했다. 더러운 못에 쳐넣어진 모친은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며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자에게 구원을 청했다. 다른 자는 그녀가 못 언덕으로 기어오르려고 하면 발로 차 넣고 있었으나 아들은 잔인하긴 했으나 아기 때 자기를 안아준 어머니의 쳐든 두 손을 보고 인정을 일으켜 두 팔을 뻗어서 어머니를 구했던 것이다.
이 무서운 사실은 연옥 불 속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 영혼의 상태를 긴 이론보다 더 잘 말해준다. 우리의 과오로 우리 부모, 형제, 벗들이 연옥에서 고생하고 있는지 모른다. 그들을 구하는데 무심하거나 냉정하다면 이 타락한 아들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다. 호랑이나 사자 따위도 제 새끼를 구하기 위해서는 불 속에라도 뛰어드는 법이다. 그런데 사람이요 그리스도인 신자인 우리는 목숨을 내걸 것까지도 없이 다만 약간의 선업으로 불 속에 있는 영혼을 구할 수 있는데도 그걸 게을리한다. 이는 현세에서도 때때로 벌을 받는다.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어떤 영혼이 한 사람에게 나타나 나는 친척의 유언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우박의 피해를 입었고 벌써 이 년 이상 연옥에서 고생하고 있다 라고 말했다. 어떤 이는 가난한 이에게 재물을 나누어 주기를 미루었기 때문에 즉사했다. 성 도미니코회의 존경할 만한 수도자가 죽은 후 성 토마스에게 나타나 파리 대주교의 유언 이행을 등한히 했기 때문에 연옥에서 고생했다 라고 말했다. 망자의 영혼을 위하여. 교황 그레고리오 삼 세는 망자를 위하여 기도하도록 해진 후 한 시간 있다가 모든 성당의 종을 치도록 명하였다. 이 유익한 관습은 지금도 여러 곳에 남아있다. 우리도 매일 밤 취침 전에 연옥 영혼을 위하여 적어도 주님의 기도 한 번이라도 바치자. 또 묵주를 머리맡에 두고 밤에 잠이 깨면 곧 죽은 이의 영혼을 상기하여 그 고통받고 있는 불을 누그러지게 해주자. 성녀 데레사는 일생 동안 모든 행위와 고통을 연옥 영혼을 위로하기 위하여 하느님께 바치고 있었다. 성 도미니코도 연옥 영혼을 위하여 매일 저녁 몸을 매질하고 있었다. 성녀 마리아도 연옥 영혼을 위하여 이십 년 동안 대제를 지켰다.
성 프란치스코 사베리오는 종을 치면서 시내를 돌아다녀 연옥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권하였다. 밀레카의 어떤 이는 성인의 명령으로 매일 밤 등불과 종을 들고 동네 사방거리에서 이렇게 외쳤다. 연옥에 갇혀있는 영혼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십오 세기에 낭트의 한 주교는 신자들의 권유에 따라 자기 교구의 모든 읍과 마을에서 사람이 종을 치며 순회함으로써 망자의 영혼을 위하여 신자들에게 기도하기를 알리라고 명했다. 아주 쉬운 방법. 어떤 수도자가 원장에게 나타났다. 그리고 저는 연옥에서 몹시 고통받고 있습니다. 제발 이러이러한 부인에게 기도를 청해 주십시오. 라고 했다. 원장은 부인한테 가서 당신은 연옥 영혼을 위로하기 위하여 특별히 무엇을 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부인은 대답했다. 따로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만 남편이 때리거나 학대할 때 인내로서 그것을 참아 받아 연옥 영혼을 위로하기 위해 하느님께 바칩니다. 이 말을 듣고 원장은 수도자가 나타났다는 이야기를 하고 그를 위해 기도를 부탁했다. 며칠이 지나니까 그 수도자는 영광에 빛나면서 원장에게 나타나 그 부인 덕택으로 구원되었으니 부디 감사드려 주십시오. 라고 하였다. 눈물의 골짜기인 이승에서 근심 고통 없이 지내는 자는 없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인내하며 참아 받고 연옥 영혼을 위하여 하느님께 바치는 것이다. 어려움을 당할 때 한 번 후에는 천주께 감사하나이다 라는 말은 유쾌한 때에 천번 되풀이하는 것보다 가치가 있다 라는 격언을 잊어서는 안 된다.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자의 최후는 어떻게 되었는지 확실히는 알 수 없다. 포로가 되지는 않았는지. 그러니까 그들이 연옥에서 고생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제일 안심되고 이치에 맞는 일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가톨릭 출판사에서 나온 책 연옥실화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